음, 두고 보세요. 반드시 선배가 절 좋아하게 만들 거예요. 선배, 해피 발렌타인데이.
안녕하세요. 어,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새롭게 등장한 캐릭터 파크헤트를 연기한 성우 안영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파크헤트는 원래 굉장히 내성적인 캐릭터였는데요. 악마와 계약 이후에 자기가 못 해봤던 것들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이 연애. 연애에서 자신의 사랑스러움을 굉장히 표현하고 싶어하는 캐릭터예요. 연기 대사 중에서도 뭐 이렇게 사랑스러운, 이렇게 귀여운, 사랑해요 막 이런 오글거리는 멘트들이 좀 있는데 사랑스럽게 캐릭터를 보시면서 사랑스럽게 <laughs> 들어주세요. 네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, 걸걸한 성격이라 좀 힘들었지만 네. <laughs> 캐릭터와 잘 착 맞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제가 지금 남편분과 연애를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사실 아주 오래전 기억이긴 합니다만 초반 연애 때는 어, 리본을 제 머리에 묶어서 선물을 한 기억도 있네요. 사랑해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초콜릿을 안 좋아하고 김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 김밥으로 초콜릿 하트를 이렇게 만들었던 기억도 있고 참 그땐 열심히 살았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열심히 사랑하세요. <laughs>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대차에서 정말 러블리 러블리한 에피소드를 많이 준비했어요. 그리고 캐릭터도 정말 사랑스럽고요. 그러니까 외로우신 분이 있더라도 안 외로울 수 있고 또 누구와 함께 계신 분이라면 더 사랑이 넘치는 그런 발렌타인데이를 대차와 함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성우 안영미였습니다. 사랑해주세요. <laughs>